Day eighty-two.
I like your dress.
칭찬할 때 외모나 몸매보다 상대가 입고 있는 의상을 언급하는 게 가장 무난한데요. 쉬워 보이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은 I like your 의상, 뭔가가 마음에 드는데요 입니다. 예를 들어 I like your dress 라고 하면 원피스가 마음에 드는데요 라고 직역할 수 있지만 의역하면 원피스가 예쁘네요 라는 의미가 돼요. 이건 같이 엘리베이터를 탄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가볍게 던질 수 있는 스몰톡이니까요. 편히 써주세요. I like your dress. 원피스가 마음에 드는데요. 예쁜데요. I like your shirt. 셔츠가 마음에 드는데요. 멋진데요. 아, 참고로 셔츠 하나를 shirts라고 하는 거는 콩글리시입니다. Shirt, shirt 이렇게 S H I R T 이렇게만 써주셔야 돼요. I like your hair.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드는데요. 머리가 예쁜데요. You look nice today. 오늘 멋져 보이세요.